오늘 성도의 고난이라는 제목의 말씀 증거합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찬양 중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라는 곡이 있습니다. 이 곡이 미국인 스캇 브레너 목사님이 만든 곡인데 이분의 사모님께서 한국 분이세요. 이 사모님이 얼마 전에 기독교 방송 새롭게 하소서에 출연을 하셨습니다. 자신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지 간증하시는 걸 제가 보았습니다. 이분 아버지의 사업 파트너가 전도를 해서 온 가족이 교회를 잘 다니기 시작했는데 얼마 후에 이 가족 전체를 전도한 분이 사기를 치셔서 집이 매우 어려워졌답니다. 그때 자기는 이분이 너무 밉고 억울한데 아버지께서는 얘야, 그래도 우리가 이 땅의 재산은 다 잃었지만 예수님을 알게 되어 참된 생명을 얻었으니 얼마나 감사하니 말씀하셨대요. 여러분, 당시 벤츠 자동차가 한국에 총 여섯 대 있던 시절이에요. 그 중에 두 대가 자기 집에 있었답니다. 그 정도로 부를 누리다가 사기를 당하여 집에 압류가 들어오고 빨간 딱지가 다 붙고 나중에는 이분이 차비가 없어서 학창시절에 한강 다리를 건너서 걸어서 학교에 다닐 정도로 집이 어려웠대요. 사모님이 그때는 하나님, 나 하나님 믿는데 우리 가정에 왜 이렇게 왜 이러세요 하고 하나님이 잘 이해가 되지 않았대요. 그런데 나중에 어찌어찌 성장을 하고 스캇 브레너 목사님을 만나서 결혼하고 사모가 되어 교회를 섬기다 보니까 자신이 어려웠을 때 경험이 활용이 되기 시작합니다. 성도들이 어려워서 상담하고 찾아오면 그 아픔이, 성도의 아픔이 그냥 자기 일처럼 느껴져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가 나오더래요. 그제서야 사모님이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용하시려고 그때 고난도 잠시 허락하셨구나 하고 이해가 되더랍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믿으면 형통하고 예수 믿으면 승진하고 사업도 번창하고 우리는 그러기를 바라지만 그러기보다 예수 믿으면 고난이 시작될 때가 더 많더라고요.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 박해하던 사도 바울이 나중에 예수를 만나고서는 이런 고백을 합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이죠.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고 어떤 고난을 받았을까요? 그의 고난을 살펴보며 고난에는 어떤 종류가 있고 왜 그런 고난이 생기고 또 그럼 어떻게 그 고난을 이겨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사도 바울은 예수 믿고 관계의 고난을 겪었습니다. 먼저 바울은 가족과의 관계가 어려워졌어요. 바울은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바리새인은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목숨을 걸고 지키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가장 먼저 지켜야 하는 말씀이 성경을 펴보면 창세기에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스무 살이 되면 꼭 결혼을 했습니다. 이것을 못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부터 그냥 어기는 거예요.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게 서른 살 넘어서니까 바리새인으로서 당연히 결혼을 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바울의 가족은 당연히 유대교의 철저한 신앙인들이었고요. 최근에 학자들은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 나서 고향에 갔을 때 전도를 하다가 아내와 부모님 그리고 친척에게서 쫓겨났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 후에 바울이 계속 독신을 유지했다고 보는 거예요. 여러분, 멀리 생각할 것 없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이슬람 나라에서 혼자 은혜를 받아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 가족에게서 쫓겨나요. 그 공동체에서 그냥 퇴출되는 거예요. 그렇게 바울이 예수 때문에 자기 가족, 자기 민족에게 버림을 받았는데 바울은 그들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그들의 구원을 위해 기도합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일 절이죠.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 유대인들이죠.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한국의 예전에 우리 할머님 세대, 권사님 세대는 혼자 시집가서 예수님을 믿으면 제사 드리던 시절이잖아요. 제사 안 드린다고 시댁에서 엄청나게 핍박을 받으셨어요. 자기 혼자 갖은 모욕을 다 받아도 참고 결국 남편 전도하고 아이들 전도하고 나중에 돌아가시기 직전에 결국 그렇게 박해하는 시어머니까지 전도한 분들이 그렇게 많았습니다.
그렇게 바울의 가족도 후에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저는 복음을 위해 일평생 충성했던 바울의 그 간절한 가족을 위한 기도, 민족을 위한 기도를 하나님이 그 마지막쯤에는 결국 들어주시지 않으셨을까 혼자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바울이 일가 친척에게 미움받아도 예수를 믿었으면, 자, 그럼 예수 믿는 사람들은 바울을 잘 받아줬을까요? 아니요. 교회도 바울을 잘 받아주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이쪽에서도 미움받고 저쪽에서도 미움받았어요. 신약에서 바울이 쓴 편지를 보시면 이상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의 거의 모든 글에서 맨 처음에 자신이 사도라는 것을 강하게 주장하고 있어요. 하나만 살펴볼까요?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 말씀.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한국어 번역은 사도라는 말이 문장 맨 뒤에 있는데 바울이 쓴 언어 헬라어 그대로 편지를 보면 문장 앞에 자기 이름이 맨 먼저 나오고 그리고 사도란 말이 뒤에 나와요. 파울로스 아포스톨로스. 바울하고 자기 이름이 제일 앞에 나오고 그리고 자신이 누구인지 설명하는 첫 번째 말이 아포스톨로스, 사도라는 말이에요. 그 뒤에 문장들은 세 번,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문장들은 다 뭐예요? 사도라는 말을 수식하는 말이에요. 설명하는 말이에요. 두 번째 줄, οὐκ ἀπ' ἀνθρώπων οὐδὲ δι' ἀνθρώπου. 내가 사도인 것은 사람으로부터 얻은 것도 아닙니다. 사람을 통하여 된 것도 아닙니다. 세 번째 줄, ἀλλὰ διὰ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내가 사도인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인 것입니다. 네 번째 줄, καὶ τοῦ Πατρός τοῦ ἐγείραντος αὐτὸν ἐκ νεκρῶν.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곧 예수를 죽은 자 사이에서 부활시키신 분을 통해서 나는 사도가 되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을 자세하게 읽어보면 전부 자신이 진짜 사도임을 설명하는 내용들이에요. 바울이 편지 처음에 왜 이렇게 길게 자신이 사도라고 설명을 합니까? 이런 거예요. 마치 제가 설교할 때마다 저는 담임 목사가 맞습니다. 제가 담임 목사가 된 것은 사람이 시켜서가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과 하나님께서 저를 이 교회의 담임 목사로 세우신 것입니다. 매 설교마다 이러면 이상하죠.
제가 그러면 우리 교회에 분란이 난 거예요. 한민 목사 가짜 아니야? 신학교 졸업장 가짜고 신학도 이상하고 저 사람 이단 아니야? 이런 소문이 교회에 돌고 있는 거예요. 이천 년 전에는 바울이 지금처럼 사도로 인정받고 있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당시 사도란 예수를 육신의 눈으로 육체로 보고 따라다니다 예수님의 부활까지 직접 본 사람을 말해요. 그런데 바울은 예수님 이 땅에 계실 때 직접 만난 적이 없어요. 거기다 바울이 얼마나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감옥에 보냈습니까? 더하여 바울은 구원받는데 율법이 필요 없고 할례 안 받아도 된다고 하니까 율법을 무시한다고 유대인들에게 엄청난 미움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당시는 예수 믿어도 율법 다 지키고 할례 받아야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 많았다고요. 그래서 바울이 개척한 교회마다 가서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 저거 목사 아니야? 사도 아니야 라고 욕을 하고 거짓말하고 해서 교회가 분열이 많이 일어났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이 교회 저 교회 편지할 때마다 사도라는 말이 계속해서 등장했던 것입니다. 유대교에서도 자신을 미워하고 교회에서도 자신을 오해하고 바울이 예수 믿고 난 이후 관계의 고난이 많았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럴 때가 있어요. 예수 믿는다고 가족에게 미움받고 교회 왔는데 교회에서도 뭔가 오해받고 미움받을 때가 있어요. 이럴 때가 참으로 힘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하나님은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늘 든든한 믿음의 동역자를 붙여주십니다. 바울의 편지 중에 자신이 사도라고 밝히지 않는 편지가 세 통 있어요. 그게 어딥니까? 데살로니가 전서, 데살로니가 후서, 그리고 빌립보서. 데살로니가 교회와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을 사도로 백 퍼센트 신뢰하고 받아주고 후원한 교회예요. 이 세 통의 편지를 보면 바울이 얼마나 기뻐하고 또 기뻐하는지 모릅니다. 심지어 자신이 감옥에 갇혀 있는데 이 교회를 생각하면 기뻐서 어쩔 줄을 몰라요. 우리가 예수 믿고 심히 어려운 관계의 훈련을 받을 때가 있죠. 여러분, 그런데 착각하시면 안 돼요. 물론 관계 훈련 중에, 우리의 훈련 중에 대부분은 바울과 바나바가 싸운 것처럼 내가 부족하고 내가 모나고 내가 성질이 아직 예수께 붙잡히지 않았고 나 때문에 일어나는 싸움이 대부분이에요. 그거는 회개해야 합니다. 그걸 예수 때문이라고 포장하시면 안 돼요. 그러나 예수 믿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예수 때문에, 내가 가진 소중한 믿음 때문에 미움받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때 정말로 기뻐하십시오. 하나님은 그 귀한 믿음을 나눌 수 있는 공동체, 그 귀한 믿음을 나눌 수 있는 신앙의 벗들을 반드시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둘째로 바울은 예수님 믿고 몸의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의 고생담을 보면 이루 말할 수 없는 고생이 나오죠. 배 타고 선교 가다가 배가 세 번 가라앉았고 사십에서 하나 뺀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고 강에 빠져서 죽을 뻔했고 등등 고생이 많이 나오는데 우리에게 가장 공감이 가는 건 바울이 몸이 아주 많이 아팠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이 자기가 어디가 아프다고 병명을 직접 말하진 않아요. 다만 여러분, 육체 안에 가시가 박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아픕니까? 또 그 육체의 가시를 사탄의 메신저라고 할 만큼 큰 병이 바울의 몸 안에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바울의 눈이 매우 나빴을 거다. 어떤 사람은 바울의 간질이 있었을 거다. 여러 말들이 있죠. 둘 다일 수도 있고요. 어쨌든 의사였던 누가가 마지막까지 옆에 착 붙어서 함께 해야 했을 정도로 바울의 건강이 갈수록 좋지 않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누가 아픈 게 좋을까요? 바울도 당연히 하나님, 나의 병을 고쳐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어느 날 그 기도가 깊어집니다. 깊어지고 깊어지다가 어느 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구 절. 그분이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말씀은 이런 겁니다. 모든 사람은 태어나면서 두 가지 종류의 한계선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신이 아닌 이상 모든 사람에게는 한계가 주어져요. 하나는 사명으로 주어진 한계선이고 다른 하나는 은혜로 주어지는 한계선입니다.
사명으로 주어지는 한계선은 우리가 돌파해야 할 한계선이고, 은혜로 주어지는 한계선은 지켜야 할, 넘지 말아야 할 한계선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한계는 우리가 만나면 우리가 혁명가처럼 용감하게 돌파해야 하는 것이 있고, 어떤 한계는 우리가 성자가 되어 받아들여야 하는 것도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만날 때, 한계를 만날 때 이 두 가지를 분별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뱀은 사람을 홀리죠. 미혹하여 이 둘을 반대로 해석하게 해요. 선악과는 어떤 한계예요? 은혜의 한계선이었는데 그것을 마치 돌파해야 할 한계선으로 해석하게 했던 거예요. 성도 여러분, 고난이 우리에게 때로 주어져요. 그 상황에서 어떤 고난은 돌파해야 할 사명이고 어떤 고난은 받아들여야 하는 은혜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은 육체의 가시로 하나님께 깊이 기도하다 그 가시가, 그 질병이 은혜의 한계선임을 발견하고 그것을 넘지 않기로 했던 거예요. 왜요? 자신이 너무나 너무나 연약할 때 오직 예수만 의지하고 바라보게 되고 그때 하나님의 능력이 크게 나타나는 걸 그가 깨달아요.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아멘. 약한 것들이 뭐라고요? 능욕, 궁핍, 박해, 곤고. 그것 때문에 자신이 약해질 때 강해진다고 고백합니다. 성도 여러분, 두 가지 한계선을 사탄에게 속지 마시고 잘 분별하는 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명으로 주어지는 한계선은 잘 돌파하시고 은혜로 주어지는 한계선은 잘 받아들이시기를 축복해요. 바울은 이렇게 몸의 고난을 은혜의 한계선으로 받아들이고 더욱 사명에 정진했습니다. 셋째로 바울은 예수 믿고 물질, 돈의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돈이 없으면 참 불편한 것 같아요.
여러분, 돈이 없으면 불쌍한 게 아니라 정말 불편합니다. 제가 새벽마다 성도들 위해서 기도하는 게 병 고쳐달라고 기도하고요. 그 다음으로 많이 하는 기도가 하나님 우리 성도들 일터 어렵지 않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도 하나님 우리 교회 재정이 풍부해서 교회 운영이 어렵지 않게 하시고 선교지에 넉넉하게 후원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재정적으로 나보다 조금 더 여유 있는 분들 보면 부럽지 않으세요? 네, 마치 아닌 것처럼 저를 보시는 거. 저만 부럽나요? 저도 목사인데 이 교회가 재정이 좀 넘쳐서 이것저것 풍성히 구제하고 선교하는 그런 교회들 보면, 그런 목사님들 보면 부러울 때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몇 년 전에 로마서를 읽고 기도하다 하나 깊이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재정이 풍성한 사람만 사랑하시고 주님 일을 위해 쓰시는 것이 아니라 재정이 아주 어려운 사람도 사랑하시고 그 사람도 하나님의 일을 위해 사용하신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복음의 정수를 담은 것이 로마서죠. 여러분, 그 로마서를 바울이 왜 썼다고 생각하십니까? 로마서는 재정이 극도로 어려웠던 바울이 선교 후원을 받아내기 위한 목적으로 썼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이십삼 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이유죠. 이 편지를 쓰는 이유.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자, 이유가 나와요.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여러분, 바울이 로마서 일 장부터 십오 장까지 계속해서 깊고도 풍부하게 자신이 전하는 복음을 그렇게 설명해낸 이유는 로마 교회가 자신의 편지를 보고 좀 감동을 받아서 자신의 모자른 선교비를 후원해 주기를 바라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교회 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여름에 청년들이 은혜 좀 받으면 어떻게 합니까? 단기 선교 간다고 선교 편지 써서 어른들한테 보내는 거 한 번쯤 받아보셨을 거예요. 냉장고에 많이 붙어있죠. 처음에 존경하는 누구누구 권사님, 집사님 하고 그 다음에 성경 구절 좋은 거 나오죠. 대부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이런 거. 그 다음에 자기가 이번에 어떻게 은혜를 받았는지 간증이 좀 들어가고, 그리고 선교 편지의 하이라이트, 가장 중요한 선교 편지의 결론이 뭡니까? 마지막에 은행 계좌번호, 예금주 누구누구. 우리는 그거는 이제 안 읽고 앞만 읽잖아요. 아니요. 선교 편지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결론은 마지막 계좌번호입니다.
선교 편, 선교사님들의 편지도 가장 중요한 부분이 계좌번호예요. 선교사님들 편지도 똑같아요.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이런 말씀 들어가고, 하나님이 어떻게 자신을 통해 역사하셨는지 간증 들어가고, 사역하고 있는 사진들 들어가고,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마지막에 계좌번호예요. 로마서가 바로 그런 선교 편지입니다. 로마교회 성도 여러분, 내가 전하는 복음이 이런 겁니다 하고 십오 장까지 쭉 설명을 하고, 나를 좀 마지막 십오 장 마지막에 나를 좀 저 스페인 땅끝까지 복음 전하도록 후원해 주십시오. 이것이 로마서를 쓴 목적이라고요. 제가 로마서를 읽다 이것을 깨닫고 은혜를 받았어요. 무슨 말입니까? 만약 바울이 그토록 돈이 모자르지 않았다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복음의 진국 로마서는 없었을 거란 말이에요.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부활하신 예수를 직접 만났습니다. 그는 세 번째 하늘까지 직접 올라가서 하나님과 함께 사람의 말로 이룰 수 없는 계시를 직접 받은 사람이에요. 그 대단한 사도 바울도 정작 이 땅에서는 돈이 어려워서 끙끙대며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하며 며칠 동안 잠 못 드는 밤을 보내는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육체를 입은 사람이었다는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혹시 물질이 부족해서 고생하고 계십니까? 기뻐하십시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버리셔서가 절대로 아니에요. 살다 보면 돈이 넘칠 때도 있고, 안타깝지만 그럴 때는 좀 짧죠. 반대로 물질이 모자랄 때도 있지요. 바울에게 물질이라는 한계선은 선교를 위해서 반드시 넘어서야 할 한계선이었으면서 동시에 자신의 욕심을 버리게 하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는 은혜의 한계선이기도 했던 거예요. 바울도 이것을 깨닫고 인생 마지막 즈음에는 그가 이런 고백까지 하게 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여러분, 어떤 사람이 비천에 처하고 싶을까요? 그런데 이제 자신은 비천에 처할 줄 안대요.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이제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여러분, 바울은 배고팠습니다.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모자르면 모자른 대로 좀 맞춰 쓰고, 혹여 넘치면 넘치는 것 나누며 쓰고, 중요한 건 이제는 내 욕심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물질을 쓸 줄 아는 그런 바울 같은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안 할 줄 알았습니다. 이 일체의 비결을 배우는 것이 돈 많이 달라고 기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예수 믿고 바울이 받은 관계의 고난, 몸의 고난, 물질의 고난을 보았습니다. 고난이 내 인생에 어떠한 의미인가를 정의하는 것이 곧 그 사람의 수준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한다. 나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이제 내 육체에 채운다. 아멘. 여러분, 세상에는 이해할 수 없는 참으로 많은 고난들이 있습니다. 종교마다 철학마다 고난에 대하여 입에 거품을 물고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해대요. 싯다르타는 인생이 고난의 바다라 하고 모든 이생의 집착을 끊어야 열반에 이르고 구원받는 것이라 가르쳤어요. 여러분, 성경은 다릅니다. 정반대예요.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 나라와 그분의 공의를 추구하다 고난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도는 예수가 피 흘려 세우신 교회를 위해 아직도 이 땅에 남아있는 예수님의 고난을 자기 육체에 채우며 사는 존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운동선수가 메달을 따기 위하여 태릉 선수촌에 들어가 밤낮 땀 흘리며 그 고진 훈련을 이겨내는 것처럼 성도는 부활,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그 부활이라는 생명에 참여하기 위하여 이 땅에서의 고난을 기쁘게 감당하는 존재인 거예요. 혹시 예수 믿고 예수 믿기 전보다 삶이 어려워져서 마음이 힘든 분들 계십니까? 괜찮습니다. 우리의 주님, 우리의 왕 예수님도 이 땅에서 고난받으셨어요. 수많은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그 길을 알고도 걸었습니다. 반대로 내가 예수 믿었는데, 예수 믿은 지 꽤 되었는데 아직도 인생에 고난이 없습니까? 여러분, 그 인생, 그 믿음이야말로 두려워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 말씀, 진리를 실천하며 살고 있는데 나의 인생에 고난이 없을 수 있습니까?
오늘 바울은 자신이 물질로 고난받고 건강으로 고난받고 관계로 고난받는 것까지 기뻐한다 말씀합니다. 더 나아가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생각해건대, 고려하건대, 계산해보건대 현재의 나의 고난은, 우리의 고난은, 성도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가 없도다. 여러분, 저는 이 말을 믿어요. 왜요? 이 사람은 세 번째 하늘에 올라갔다 와본 사람이거든요. 자신이 받을 영광이 무엇인지 본 사람이거든요. 고난이 있을 때 고난 자체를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며 소망하며 내게 주어진 고난을 잘 이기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